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디아이씨 가지고 왔습니다. 자, 디아이씨 주가 요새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죠. 자, 최근 사천 원대에서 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거의 한 네 배 가까이 치고 올라왔는데 지금 이 만 원대 구간에서 좀 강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들어가도 되는 종목인지 아니면 이제 털고 나와야 되는 종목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앞으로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상승을 한다면 주가 다시 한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부분까지 모두 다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아침에 좀 상승해주나 싶었더니 바로 추세를 꺾으면서 지금 하락을 해버렸죠. 지금 만 이천 원마저 이탈한 모습인데, 자, 이렇게 하락한 이유가 뭐냐? 사실 별도의 악재성 이 공시가 나온 건 없어요. 전형적으로 어제 들어왔던 단기 수급들이 차익 실현하면서 이 매물이 빠져나가면서 급락을 보여준 걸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어요. 지금 로봇, 방산, 조선항공. 자, 작년에 시장을 주도했던 섹터들이죠. 근데 지금 이 섹터들이 올해 들어서 valuation이 너무 붙었다. 자, 최근에 뭐 씨이에스 기대감 때문에 너무 올라왔다. 지금 재정비 들어가야 된다. 약간 쉬어가야 될 때다. 이런 분위기가 지금 잡히면서 지금 차익 실현 매물들도 빠지면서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다시 사천 원 원점으로 돌아간다 이런 소리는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밑꼬리 달아주면서 만 이천 원대를 빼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 바닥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혹시 신규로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만 이천 원 바닥 확실하게 만들어주는지 확인하고 들어가셔야지 물리지 않으세요. 자, 그럼 바닥을 잡아주고 상승할 것이냐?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왜냐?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요 일정이 남아있거든요. 요 일정이 뭐냐면 제가 지금 외신을 하나 입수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지금 데일 유에스에이는 지금 현대차 그룹 외에도 이 테슬라, 지엠, 이 북미 완성차 업체에 대한 이 영업 확대를 통해서 이 수주 물량이 크게 증가했다. 그래서 납품 물량과 신규 고객들을 위해 양산 라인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지난 사 분기에 수익이 대폭 증가를 했대요. 전동화 부품 쪽에서. 그리고 지금 테슬라의 수주 물량 증가로 인해서 additional order contract, 이게 지금 추가 수주 계약, 여기에 대해서 논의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지금 일월 며칠이라고 지금 공시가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날짜를 지금 가려놓은 게 다른 유튜브들 제가 힘들게 찾은 자료 다 갖다 쓰기 때문에 제가 지금 날짜를 가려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이 기사 며칠 전에 나온 겁니다. 근데 아직 한국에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지 않았어요. 뉴스 발표와 동시에 올라와 주는 거 아시죠? 사실 한국의 뉴스 바로 뜨는 순간 이미 호재가 반영이 돼서 주가가 다 올라온 상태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보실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공시가 되기 전에 빠르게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이 미리 선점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 타이밍에 맞춰서 지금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최근에도 이렇게 타점을 잡았죠. 일월 칠일 아홉 시 삼십구 분경에 매수가 만 천구백 원 이하, 일 차 목표가는 만 삼천 원. 차트를 보시면 아침에 좀 올라오나 싶었더니 바로 조정을 받죠. 그래서 여기서 상황 지켜보다가 세력세 다시 한번 붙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확신 가지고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지금 삼월 때까지 변동성을 좀 보여줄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 높게 잡아드리지 못하고 만 삼천 원대에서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안내드린 목표가 딱 터치를 했고 지금 이 차 목표가 별도로 안내드리겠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신 우리, 우리 구독자님들 한 사천 명 정도 되시는데 이분들 이 차 목표가 보내드릴 때 같이 또 그룹에 넣어서 새로운 신규 매수가 또 목표가 모두 다 잡아서 보내드릴 거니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했다가 물리지 마시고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제가 또 이렇게 무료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대응하기가 너무 힘들다. 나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무료로 받아서 확실하게 수익 좀 챙겨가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공오 팔육일칠 이 번호로 이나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가입해야 된다, 상담비 내야 된다 이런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체크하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이십육 년 시장을 끌고 갈 핵심 주도주입니다. 이 종목이 대박인 게 우주, 로봇, 에이아이 이 세 가지 섹터를 한 번에 엮을 수 있는 정책 핵심 수혜주이기 때문인데요. 그냥 단순히 에이아이 하나, 로봇 하나 이런 단일 테마가 아니라 우주 인프라부터 로봇 스마트 팩토리, 에이아이 데이터 소프트웨어까지 이 세 축이 이 한 가지 종목 안에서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앞으로 이십육 년 시장을 진짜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차세대 핵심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정부가 직접 로드맵을 깔아주고 있는 정책 테마 위에 서 있고 이 정책 일정 모멘텀은 확실한데 아직 거래 대금이 본격적으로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티 안 나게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는 이 실적 기술력에 비해서 아직 덜 오른 종목, 전형적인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차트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디테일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공오 팔육일칠 이 번호로 주도라고 딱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제가 직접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추가 매수 대응할 수 있게 타점도 잡아드릴 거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 이름, 매수 평단가와 비중까지 모두 다 적어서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시장은 수익 먹을 수 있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부터 다음 급등 종목까지 남들보다 몇 시간, 아니 몇 분만 빨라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 빠르게 잡아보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타점과 급등 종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가장 빠른 정보, 확실하고 가장 실전적인 매매 전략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수익 나시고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